역시 윤석열 정부의 가난한 사람들을 범죄자 취급하는 빈곤의 형벌화 조치에서 가장 또 탄압받았던 우리 빈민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왜 필요한지 홈리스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은 홈리스 운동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달입니다. 매년 가장 밤이 깊은 동짓날, 우리는 차별과 혐오 속에서 삶을 마감한 홈리스 사망자를 추모하며 홈리스 상태를 유지하고 확대하는 현 사회 구조를 바꾸겠다고 결의하는 홈리스 추모제가 있는 달이며 홈리스 추모 행동을 시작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어둠이 가장 깊은 곳, 광장과 지하도와 거리에서 살아가는 홈리스의 존재를 드러내고 더 이상 이 사회가 그들을 지워버리지 못하도록 싸우는 상징적인 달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이 십이월 의미를 계엄 선포로 짓밟았습니다. 경찰력과 군인을 동원해 민중을 억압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막으려 했습니다. 이 계엄의 총구 앞에 막아선 것은 단순한 정치적인 구호가 아니라 절박함의 외침이었습니다. 이 외침 중엔 집다운 집을 요구하는 목소리, 불법적이고 부당하게 퇴거당하는 철거에 맞서는 사람들의 목소리, 권리를 빼앗긴 민중들의 목소리도 함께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계엄은 바로 민주주의를 향한 공격이자 우리를 향한 공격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약자 복지를 외치지만 실제로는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대폭 줄이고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예산을 삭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임기 내 공공임대주택 오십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공급된 공공분양주택은 사천칠백 호로 목표 대비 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공공임대 건설 주택 또한 삼만 오천 호를 공급 약속했지만 실제 공급량은 삼천이백 호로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특히 서울에는 공, 공공분양주택이 단 한 채도 공급되지 않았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공공임대가 줄어든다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집으로 돈 버는 사회의 희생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복지 정책도 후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주거 취약계층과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이조 오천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정부가 복지를 줄이면 가난한 사람들의 삶은 더 위험해집니다. 거리에서 살던 사람이 임대주택에 들어가 정착할 기회를 잃고 쪽방과 고시원에서 버티던 사람들이 더욱 열악한 환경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이것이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약자 복지의 실체입니다.